네, 지점의 포트 전략을 보겠습니다. 오늘 현대증권 불광지점 박광식 지점장 만나보겠습니다. 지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먼저 지난주 포트폴리오부터 확인을 해볼까요? 자, 지난주에 IT 30%, 중국 소비주 30%, 건설 10%, 현금 30% 이렇게 비중이 제시가 됐습니다. 자, 이번 주 포트폴리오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번 포트폴리오는 IT 30%, 중국 소비 30%, 건설 10%, 현금 30%. 포트폴리오에 변화가 없네요. 어떤 시각이신지 포트 전략 말씀해 주세요.
네, 일단은 그 지수가 2000포인트 와서 지금 좀 횡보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지수가 계속 지속적으로 올라오는 그런 국면이 있기 때문에 좀 쉬어가는 국면이 아닐까 싶고, 또 이러한 부분에서 좀 삼성전자가 오늘 조정을 들어가면서 지수 조정이 좀 보여지는 측면이 있는데, 전체적인 상황은 어떤 중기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계속 상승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따라서 지수 조정 측면을 먼저 고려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산업재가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는데, 증권하고 건설 이런 것들이 주도를 해왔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순환매로 돌아가느냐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IT하고 중국 소비주 쪽에 대해서는 여전히 그 성장 모멘텀이라든지 수익 이런 것들이 좀 상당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들적인 측면을 본다 그러면 현재 포트폴리오를 계속 유지를 하고 추후에 이제 가서 유동성 관련해가지고 이제 증권주나 건설주 이런 것들을 좀 추가적으로 더 편입을 하려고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섹터별로의 관심 종목은 어떻게 좀 변화가 있으신가요?
네, 관심 종목은 기존에 이제 IT에서 삼성전자를 계속 편입해서 유지해 나가고요. LG전자하고 보는데 여전히 IT 쪽은 좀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중국 소비주 쪽에서는 LG생활건강이 최근에 좀 많이 하락을 하다가 최근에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기본적인 어떠한 그 회사의 그 성장성이나 수익성 측면에서는 변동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락할 때 편입을 해도 되지 않나 싶은 해서 이제 관심을 계속 갖고 있고 매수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좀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스템임플란트하고 CJ제일제당 이렇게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AVCNC도 좀 관심 종목에 편입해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최근에 그 코스피 200 편입으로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매수는 하지 못했는데 최근에 좀 중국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빠졌다는 인식이 좀 반영이 되고 있고 다시 좀 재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증권주는 지금 매도를 했는데요. 다시 추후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고 있고 만약에 하락한다면 좀 다시 편입할 그러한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설주들은 GS건설 지금 계속 편입을 하고 현대건설하고 삼성물산 지켜보고 있는데 최근에 좀 올라와서 조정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인데 추가적으로 좀 계속 관심을 갖고 편입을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 그러면 지금 최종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구성이 된 건가요?
네, 삼성전자 20% 그대로 유지해 가고 있고요. 그다음에 LG전자 10%, LG생활건강 10%, 그다음에 오스템임플란트 10%, 제일제당 10%, GS건설 10%에서 전체 주식은 70%로 가져가고요. 현금은 30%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당분간은 좀 이렇게 유지를 하실 계획이신가요?
네, 일단은 유지를 하고요. 연말까지 제가 보기에는 지수적인 측면에서는 좀 2000포인트를 강하게 돌파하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코스닥 지수가 지금 계속 오늘 좀 물론 반등을 하고 있지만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관 매도가 나오는데 연말까지는 좀 이러한 약세가 좀 지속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당분간 아마 이렇게 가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다음 주에 기회가 된다 그러면 증권주나 건설 쪽 부분에서 한번 좀 매수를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광식 지점장의 포트폴리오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삼성전자의 20%, LG전자의 10%, 이렇게 전기전자 업종의 30% 비중을 실었고요. 그리고 LG생활건강 10%, 오스템임플란트 10%, CJ제일제당 10%에서 중국 소비주 관점에서 이렇게 세 종목이 제시가 됐습니다. GS건설 10%, 그리고 현금 30%로 포트폴리오가 구성이 됐습니다. 지점의 포트 전략을 살펴봤습니다. 박광식 지점장과 함께했습니다.